How do you do? 안녕하세요, 폭시 여러분. 아름답고 성스러운 미소녀 피규어와 성인 피규어를 소개하는 폭심이 왔습니다. 오늘도 아름다운 내돈내산 미소녀 피규어로 알터에서 제작을 하였고, 모바일 게임 벽람항로에서 나오는 세인트 루이스 Luxury Handle 버전의 높이는 약 이십팔 센티미터, 이십오만 오천 원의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 아름다운 여캐 피규어입니다. 요즘 시간이 많이 나지 않아서 게임을 할 수 없는 상황인데요. 그러다 보니 게임에 대한 좀 지식이 부족한 점 많은 이해를 부탁드릴게요. 어, 그래서 좀 상세 설명은 좀 건너뛰도록 하고요. 딱 보기만 해도 굉장한 섹시함을 내뿜고 있습니다. 진짜 이 세인트 루이스라는 캐릭터 늑덕지고 그리고 굉장히 아름다운 몸매를 가지고 있는데요. 특히 이 도드라지게 많이 나타나는 살색들이 저의 마음을 굉장히 설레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역시 남심을 자극하는 그런 아름다운 몸매와 손에 들고 있는 가방 또한 굉장히 럭셔리하게 명품 같은 그런 느낌으로 하고 있습니다. 파란색 머리에 빛이 비춰지면은 이렇게 머리가 투명하게 보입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보면은 투명 의자에 앉아있는 이 모습조차가 굉장히 너무너무나 설레게 만듭니다. 그러면서 이 표정 또한 굉장히 도도한 표정을 하고 있죠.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이 도도한 면이 있으면서도 이 섹시함을 함께 나타내다 보니까 차도녀 같긴 하지만 이 섹시함에 더욱더 뭔가 놀라움을 감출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넓은 마음이 굉장히 도드라지게 표현이 되어 있죠. 그러면서 윤곽선을 도드라지게 나타내주는 이 드레스 또한 굉장한 큰 임팩트를 하는 것 같아요. 파란색 머리와 뽀얀 피부톤이 함께 잘 어울려져 있는 그런 모습을 하는 것 같아요. 이 하나하나 디테일이 굉장히 잘 살아있는데 그 하우드드를 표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우드드의 그 핑크핑크함을 나타내져 있긴 하지만 자세히 보면 어, 그 하우드드의 툭 튀어나와 있는 부분은 보이지가 않아요. 이게 왜 그런 걸까요? 왜 그러는 걸까요? 함몰이지 않을까라는 추측도 해보지만 성피가 아니기 때문에 그 하우드드의 핑크빛으로 만족할 수밖에 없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만, 그래도 충분히 남심을 자극할 만한 그 섹시한 요소를 함께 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세인트 루이스의 디테일을 보면은 어, 육덕지 몸매에 약간 옆구리살이 접혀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육덕지 몸매를 좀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접히는, 어, 나름 보기 싫지는 않지만 조금 현실감 있게 피규어를 제작하기 위해서 이 옆구리살이 접혀있는 걸 표현해 놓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허리 라인과 그리고 척추 라인 그 모습에 더 매력적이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런 아름다운 미소녀 피규어와 함께 놀 수 있다는 것이 그것을 만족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세하게, 자세하게 보면은 이 날개뼈의 음영과 그리고 이 살에 접히는 윤곽선들이 정말 섬세하게 잘 나타나 있기 때문에 정말 만족스러운 피규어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세인트 루이스의 그 섹시함을 제대로 살려준 그런 피규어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세인트 루이스의 또 섹시함을 살려주는 게 바로 이 티팬티. 알게 모르게 성인 피규어가 아닌데 성인 피규어처럼 굉장히 섹시한 그런 복장과 깨알같이 들어가 있다는 점, 이게 정말 매력 포인트죠. 폭심이 가라사대 여캐는 진리다. 이런 맛에 여캐 피규어를 좀 모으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정말 이 아름다운 향연에 빠져들 수밖에 없는 여캐 피규어들의 문화는 정말 한국에서도 좀 많이 알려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와, 섹시하다, 이쁘다, 이런 고급지다라는 느낌이 나올 수 있을 정도의 그러한 코스튬을 하고 있는 이 세인트 루이스. 아, 전시만 해놔도 그냥 빛이 번쩍번쩍 납니다. 손톱을 자세히 보면은 파란색 젤 폴리시를 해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이 도도함을 더 부각시키는 그런 매력 포인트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고급스러운 샌들 힐을 신고 있으면서 거기에 스타킹을 신지 않은 맨발로 있는 그 발톱에도 파란색 젤 폴리시가 칠해져 있습니다. 이 디테일을 하나씩 살려놓은 이 피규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 피규어가 사전 예약할 당시에도 좀 눈여겨보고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트위터에 제가 팔로우하고 있는 외국분들이 어, 이 발매를 한 사진을 공개를 해주셨더라고요. 그 공개를 했을 때 전부 탈착해놓은 그 사진과 하나는 이렇게 옷을 입고 있는 그런 세인트 루이스의 피규어를 찍어놓은 사진들을 보고 제가 결정하게 됐는데요. 드레스가 떠있기 때문에 이 하우드의 핑크빛이 보이기는 하지만 너무 섬세하게 표현되었지 않아서 그 점에 좀 더 매력에 끌려서 제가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혹시 여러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 성피랑 이 피규어랑 비교를 해봤, 해봤을 때는 이거는 굉장히 순한 맛의 피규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피규어를 제가 좀 보고 언박싱 했었을 때 지렸다, 이 피규어 사길 정말 잘했다, 거기에 이십오만 오천 원이라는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라 어, 알터에서 제작을 했고 세인트 루이스 그 AzurLane 캐릭터에서 이, 이 정도 가격이라면은 그렇게 크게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베이스에 굉장히 럭셔리한 나이트 바에 앉아있는 듯한 그런 바닥을 연상시켜주는 대리석 같은 느낌의 베이스죠. 이 세인트 루이스가 들고 있는 이 가방은 약간 샤땡의 그 명품 가방 같은 느낌을 주면서 어, 로고가 약간 샤땡이랑 다르게 약간 입생 땡땡 명품 브랜드의 그 로고 같은 느낌의 로고도 박혀 있습니다. 뭔가 재벌이라는 그런 느낌을 늘씬 풍겨주는 그러한 이런 옷차림과 가방, 그리고 이 장신구들이 너무 멋들어지게 어, 이 피규어를 장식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우면서도 굉장한 몸매와 마음을 가지고 있는 여성, 굉장히 부티나는 그런 의상과 장신구, 가방 이런 게 좀 더 위압감을 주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쳐다보기만 해도 너무 빛이 나서 쳐다보기가 힘들 정도로 아름다운 그런 피규어였습니다. 이 피규어의 매력을 알턱이 있나? 제조사는 알터에서 제작을 하였고요. 좀 피규어계에서도 좀 이름 있는 업체죠. 벽람항로라는 모바일 게임에서 나오는 세인트 루이스 Luxury Handle이라는 피규어로 어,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높이가 돼서 장식장에도 그게 크게 부담스럽지 않게 장식을 할 수 있지만 생각보다 베이스가 좀 넓어서 어, 자리는 조금 많이 차지할 것 같다는 느낌은 듭니다. 오늘 피규어 리뷰 어떠셨나요? 매우 아름다운 피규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좀 부족하지만 끝까지 제 리뷰를 시청해주신 폭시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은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의 응원과 사랑과 관심이 아름답고 성스러운 미소녀 피규어와 성인 피규어를 소개해드릴 수 있는 원천의 힘이 됩니다. 네, 이렇게 리뷰를 마치도록 하고요. 예, 다음에 또 봐요. 폭시 여러분들 안녕. See you again.